그러니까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온 김완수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발표 요청을 받고 선뜻 하겠다고 했는데 제가 사실 여기 나올 레벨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학위를 받은 거는 올해 2월에 학위를 받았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외골격 로봇을 오래 하긴 했지만 저희 이제 한양대학교 한창수 교수님과 함께 같이 하고 제가 거기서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원래대로라면은 외골격 로봇 전체에 대한 내용을 들려드리면 더 좋겠지만 이제 제가 한 부분을 좀 특정 지어서 하지 외골격 로봇, 그다음에 저희 이제 외골격 로봇의 이름인 HANYANG EXOSKELETAL ASSISTIVE ROBOT이라는 HEXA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골격 로봇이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어떤 게 생각이 나시나요? 그렇죠. 보통은 다 아이언맨이죠. 보통은 이제 저 아이언맨, 그다음에 이제 사실 영화만 보면은 외골격 로봇만 입으면은 만능이 되는 이제 그런 걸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뭐 G.I. 조나 아니면은 뭐 뒤에 이제 나오는 뭐 엣지 오브 투모로우, 엘리시움, 굉장히 아이언맨에 대한 영화가 많이 나왔는데요. 사실 저희처럼 이제 여기 몇 분 계시겠지만 exoskeleton을 연구한 사람들은 영화가 나올 때마다 저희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사람의 기대 수준이 너무 높아지는데요. 솔직히 아이언맨 같은 경우에는요, 쟤는 가장 주된 기능은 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laughs> 인간이 날기 위해서 저런 걸 쓰는 거고, 엘리시움이나 저런 엣지 오브 투모로우가 사실 되게 현실적이긴 한데요. 또 저기서 가장 큰 문제가 에너지원이거든요. 그런 에너지원들을 생각했을 때 형상은 어떻게 보면 저 첫 번째, 두 번째가 가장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exoskeleton과 유사하지만 저 아이언맨 사실 자비스가 만든 겁니다. 저는 저희가 만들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저런 거는. 그렇다면 실제로 이제 우리들이 연구하고 있는 그런 exoskeleton, 즉 외골격 로봇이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형태는 앞에서 영화에서 보셨듯이 인체 외부에 착용할 수 있는 로봇의 형태를 다 띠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능은 인간의 동작을 똑같이 혹은 비슷하게 모사해서 함께 구동하는 기능을 띠며 그것을 통해서 근력의 지원 혹은 증폭 아니면 대체 등을 위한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들은 어떻게 보면은 신체 능력의 향상, 그러니까 즉 작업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산업노동자들이든지 아니면은 근력의 대체, 지원이 필요한 이런 노약자나 장애인들을 지원을 해주면서 이동성이 향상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기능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그림이 저희 일본의 할이라는 데서 나온 건데 가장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사람과 유사하게 동작을 하면서 그 사람의 기능을 지원해주는 모습을 띠고 있는 것이 이제 외골격 로봇입니다. 근데 결국에 저희가 가장 많이 연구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는데요. 외골격 로봇이랑 휴머노이드의 차이가 무엇인지, 왜 외골격 로봇을 연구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장 많이 나타내곤 합니다. 어제도 사실 제가 발표 준비할 때 저희 이제 그 fresh한 연구원들한테 너네들 외골격 로봇에 대한 궁금증을 비전문가와 전문가 사이에서 한번 얘기를 해봐 달라 라고 했는데, 그 친구들조차도 저한테 이제 물어왔던 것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휴머노이드와 외골격의 차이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왜 이것을 해야 되는지. 근데 사실 저희들이 이제 로봇이라는 걸 처음 사용한 거는 이제 factory automation, 이게 저 공장 자동화에서 먼저 이제 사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근데 저 factory automation은 이제 굉장히 지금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지만, 현재 아시다시피 이제 아까 건설 쪽 자동화를 말씀하셨는데, 그런 건설 자동화 같이 비정형화된 작업 환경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제 정형화된 작업 환경에서는 그 오토메이션이 거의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디자인을 새로 해야 되는 그런 작업들에 대해서는 사실 자동화가 적용하기 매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대하는 이런 서비스 로봇들, 지금 뭐 home appliance에 관한 것들은 뭐 로봇 청소기나 저희가 이제 teaching and playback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그 로봇들이 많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human의 오퍼레이터가 필요하고 이제 한 가지 특정 작업에 이제 치중되어 있는 로봇들을 이제 보통 볼 수가 있습니다, 현실에서. 근데 이번에 DRC에서와 같이 다양한 작업들, 그러니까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여러 개의 task를 수행할 수 있는 로봇들이 결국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뭐 AI나 이제 사람을 똑같이 모방할 수 있는, 아까 한정은 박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주변이 다 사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과 똑같은 로봇이 결국 필요하던데요. 실제적으로는 또 아까 그 참관기에서 들었듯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실제 그 실생활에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사실상 현재까지의 로봇 기술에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저희가 더 연구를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그렇다면은 그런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그 로봇 그 기술과 그다음에 현재까지 나와 있는 로봇 기술의 그 갭을 좀 메울 수 있는 로봇이 없을까라고 했을 때, 결국에 그것에 관한 그 해결점, 그러니까 midway solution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사람의 우수한 인지 능력하고 그다음에 로봇의 월등한 그 물리력을 합쳐서 human robot cooperation을 통해서 이런 그 사이의 갭을 메꿔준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기술 요구 수준을 좀 더 어느 정도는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manipulation이나 아니면 로봇 기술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 측면에서 저희가 이제 그 웨어러블 로봇, 즉 뭐 exoskeleton, 뭐 다양한 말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한 2000년대 초반에서부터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골격 로봇 제가 특히나 이제 하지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나타냈는데요. 이거 여기다 껴 넣으면서도 제가 이게 사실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제가 처음에 연구를 시작하게 된 거는 2006년도부터였습니다. 근데 2006년도에는 이렇게 채우려고 하면 되려 채우기가 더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지금 현재까지 제가 이제 막 찾으면서 봤던 거는 굉장히 많은 시스템들이 존재하고 있고 지금 여기에 나타나지 않은 것만 해도 엄청 많습니다. 뭐 저희가 좀 저희 거나 아니면 <laughs> 생기원 거 이제 현대로템 같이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의 이제 것들을 또 많이 끼워놨는데요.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근력의 이제 지원 아니면은 대체에서부터 이제 근력을 증폭해주는 역할까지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웨어러블 로봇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그 간단한 웨어러블 외골격 로봇에 대한 설명인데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외골격 로봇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진행을 해왔던 연구들, 그 다음에 뭐 경험해봤던 것들을 기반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골격 로봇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람의 외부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 외부에 입혀지게 되는데요. 사실은 없는 기술은 아니지 않습니까? 왜 로봇이라는 게 없는 기술은 아닌데 가장 중요한 것들을 꼽자면은 뭐 당연하게 디자인, 그다음 컨트롤인데요. 또 하나 이제 더 들어가야 될 게 사람의 그 동작의 의도, 이제 사람이 어떻게 동작을 하려는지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캐치를 할 거냐에 대한 것들이 더 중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사실 메커니즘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인체 외부에 붙어서 동작을 하는 로봇의 경우에는 그 디자인이 잘못된 경우에는 사람에게 굉장히 해를 입힐 수도 있거나 아니면은 제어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런 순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커니즘의 구조나 그 다음에 메커니즘 타입들을 결정하는 것이 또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그 사람의 동작 의도를 파악하는 방법이나 그 다음에 협업 제어를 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피지컬한 인터랙션이냐 아니면 cognitive한 인터랙션이냐, 즉 생체 신호를 이용할 수 있는 인터랙션을 측정을 해서 제어를 할 거냐 아니면 물리적인 상호작용력을 통해서 제어를 할 거냐, 그 두 가지를 나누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주로 생각한 적용 분야는요. 저희가 exoskeleton을 할 때 제가 이제 연구를 한 분야는 군사나 산업 노동을 지원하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이제 저런 그 노동자들이나 군인들을 통해서 저희는 중량물을 이송하기 위한 그 task를 정의를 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사실 지금 인터뷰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아니, 제 이력서를 계속 돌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백수 상태거든요, 지금 현재는. 그래서 이력서를 돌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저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너는 어떤 부분에 더 관심을 갖느냐. 그러니까 너무 healthy한 person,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들이냐 아니면은 노약자들이냐. 근데 제 대답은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왜냐면은 사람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센시티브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둔하기도 하고요. 근데 그런 정상적인 사람들을 만족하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쉽게 trade off 해서 노약자나 이런 부분들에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어플리케이션들은 이 부분인데요. 간단하게 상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소리가 안 꺼지네요. 소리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10이라는 모델에서부터 지금 현재 45까지 나가고 있는데요. 저희 2006년에서부터 지금 계속 개발을 해오고 있고, 아까도 계속 어떤 분이 치타에서 제일 처음에 들어가면 하는 일이 카메라 끄는 거라 그랬는데요. 전 제일 처음 들어가서 했던 일이 로봇 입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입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laughs> 그리고 지금 사실 저 CR60이라고 표현된 저게 이제 제가 다 이거는 같이 개발을 해왔던 건데 CR60이 현재까지는 가장 저희가 개발한 최신의 버전입니다. 근데 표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걸 달관한 표정입니다. 저거는 거의 한 9년 동안을 제가 입고 있었거든요. <laughs> 모든 걸 이제는 달관을 했고 제 몸에 되려 외골격이 많이 맞춰진 상태라. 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CR10에서부터 지금 저희가 CR60까지 개발하는데 모두 다 이제 메이저급으로 변화된 데에 저희가 네이밍을 붙였는데요. 무게가 굉장히 많이 감소가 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액티브 자유도를 얼마나 사용을 하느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어떤 sensing technology를 가지고 사용을 하느냐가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설계, 그다음에 sensing, 그다음에 컨트롤 이것들을 이제 고려를 해서 각각 하나를 살펴보면요. 이거는 간단한 동영상인데 여기서 그냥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사실 CR20과 30이라고 표현된 저 부분들은 근육 사용량을 통해서 저희가 제어를 했는데 이제 포지션 컨트롤을 통해서 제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보면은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운 것들이 많은데요. 그게 결국에 포지션 컨트롤을 하게 되면 아까도 로봇 제어에서 얘기를 하셨지만 제가 딸려가는 겁니다. 결국에 저 로봇이 움직이는 대로 제가 그냥 딸려가는 거고요. 힘 제어를 하게 되면은 제가 의도한 대로 로봇이 힘을 반영해서 토크를 동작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저희가 생각하는 좀 더 어드밴스드한 제어라고 해서 지금 현재까지는 계속적으로 힘 제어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 외골격 로봇의 설계인데요. 이건 제가 좀 무리수를 뒀습니다. 아까 앞에 분들이 너무 동영상들을 다들 많이 넣으셨는데요. 저희들이 설계를 하기 위해서 사실 사람의 동작 데이터가 필요한데 제 접니다. 제가 팬티만 입고 이제 보통 저런 동작 데이터를 뽑는데요. 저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그 건장한 사람들의 데이터를 다 뽑았습니다. 특히나 이제 저만 했는데 제가 좀 무리수를 뒀습니다. 네, 인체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설계를 할 때는요, 주로 고려해야 될 부분이 이제 로봇을 설계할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외골격의 크기와 무게, 관성은 사람과 같다. 그 다음에 로봇 자체의 보행은 사람과 매우 유사하며 그 다음에 자신의 무게와 그 외부 하중물의 무게는 로봇이 모두가 버텨준다 라는 기본적인 안을 가지고 이런 로봇의 사람의 앵글, 그 다음에 몸무게로 나눠진 모멘트와 파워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로봇 설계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설계가 다 된, 그러니까 기구만 나타내는 그 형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배터리와 그 다음에 hip joint와 knee joint에 각각 그 209W BLDC 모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ankle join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행 분석 데이터를 바라보다 보면은 앵클의 모터를 적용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토크는 높은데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는 모터를 사용하게 되면은 되려 이제 비율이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터는 굉장히 커져야 되는데 결국에 모터가 커지게 된다는 건 무게와 이너시아가 점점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앵클에는 다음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스프링 메커니즘을 이용을 해서요. 저희 스프링 계수를 보행 데이터를 통해 앵글과 모멘트 관계를 통해 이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동작 의도 측정에 대한 부분인데요. 동작 의도 측정에 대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HRI, PHRI, 네, cognitive와 human, physical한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저희는 아까 이런 워커, 그러니까 노동자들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CHRI, 즉 생체 신호를 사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PHRI 방법을 사용을 했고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센서를 개발을 한 것과 이제 저 위에 거는 그 근육 변화량을 측정하는 센서인데 동영상 아마 재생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근육 변화량을 측정하는 센서 혹은 이제 이제 보행 상태를 파악하는 센서 등을 적용을 했습니다. 주 제어기는 이제 NI사의 그 SBRIO를 사용을 했고, 근데 각각의 조인트 컨트롤을 위한 컨트롤러가 부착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인간 로봇 상호작용력을 측정하기 위한 그런 그 physical interaction을 측정하기 위한 센서들은 다음과 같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제어의 어떻게 보면 저의 컨셉인데요. 동작 의도라는 게 결국에는 어떻게 로봇에 반영이 되느냐인데요. 아까 앞에서 배준 박사님이 이제 그 양팔을 제어할 때도 말씀하셨듯이 외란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게 이제 옆에서 뭔가 계속 들어오는 건 외란이거든요. 근데 저희도 이제 착용 로봇, 외골격 로봇도 결국 같은 이론입니다. 로봇 옆에 붙어 있는 사람은 결국에 로봇한테는 외란일 뿐입니다. 그 외란은 로봇과 사람의 동작 사이에서 발생되는 compliance나 임피던스 값들을 이용을 해서 예측하거나 측정을 하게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을 모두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탠스와 스윙 컨트롤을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stance phase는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상태나 이제 발이 땅에 디뎌져 있는 상태에서는 힘토크 센서를 등에 달려있는 힘토크 센서를 통해서 저희가 그 HRI 토크를 생성을 하고요. Swing phase에서는 저희도 마찬가지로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encoder나 이제 그 안에 달려있는 센서들을 통해서 physical한 힘을 직접적으로 측정하지 않고 estimate, 그러니까 예측을 하는 방법으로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좀 부가적인 부분들인데요. 보행 전환 구간이라는 거는 이제 스탠스에서 스윙으로 넘어갈 때 저희가 얘기하는 좌표계라고 하는 것들이 바뀌게 됩니다. 저희가 연산을 할 때는 바닥에 붙어 있을 때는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게 제일 처음, 그러니까 바닥이 제일 처음 좌표계가 되고요. 스윙 컨트롤 할 때는 여기 이제 골반 쪽이 있는 이 부분이 좌표계의 제일 처음 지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에 좀 약간 갭이 존재하기, 그 토크를 계산해본 갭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의 전환을 위한 이제 보간을 약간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human biomechanics에 보게 되면은 이제 관절들이 저희는 딱 멈추게 될 때 굉장히 큰 힘을 통해서 관절이 이제 그 충격이 가지 않게 해주고 있습니다. Biomechanics 상으로는 이제 저런 plot을 가지게 되는데, 저희도 저런 부분을 로봇에 적용을 해서 그러니까 스프링 값과 이제 damping 값을 조절을 해서 하고요. 그다음에 harmonic drive를 사용하기에 마찰 보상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나왔던 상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보시면은 각각의 양팔에 10kg씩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0kg의 무게는 compensating을 해주면서 동작을 하게 되고요. 이제 하지를 이제 보여드리면 하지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제가 실험을 계속 했는데요. 이제 저런 모션들에 대해서 설계를 통한 것들을 확인을 했고요. 이제 저렇게 쪼그려 앉기 자세가 상당히 좀 어렵긴 하거든요. 한 저게 10kg 정도 되는데 실제로 저희가 스펙상으로는 20kg 정도는 이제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시스템이 적용된 내용은 다음과 같고요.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저희 마지막 버전인데 이건 아직 저희가 한 번도 publish를 한 적은 없습니다. 그냥 외부에 제가 데모하는 정도만 나갔을 뿐인데 제 논문상으로는 publish하진 않았는데 아까 앞에 버전에서 달라진 점들은 이제 훨씬 더 저런 range of motion이 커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커졌기 때문에 사람의 그 동작을 좀 더 자연스럽게 모사를 할 수가 있고요. 원래 옆에 거는 동영상인데 저희가 보행 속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저 시스템을 새로 개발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도 올려보고 또 소재도 바꿔보고 카본도 직접 만들어보고 했습니다. 저희도 위에서 하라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무게를 최대한 낮춰보려고 이제 저런 작업들을 했었고요. 마지막으로 외골격에 관련된 이제 내용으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근데 저희가 이렇게 외골격 로봇을 여태까지 개발은 해왔지만 아직까지도 솔직하게는 그 한계점이 분명히 보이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로봇의 성능과 구동 시간. 성능을 우리가 높이면 높일수록 결국에는 구동 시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그 한계점이 존재하고, 가격대, 그다음에 동일한 얘기지만 성능이나 디자인이 굉장히 간결하면서 파워풀해야 합니다. 이런 문제들로 인해 아직까지는 한계점이 보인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저희가 어떻게든 이 문제들을 다 해결해 나가고 미래 외골격 로봇은 다음과 같은 좀 꿈을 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도 열심히 저런 형상을 갖춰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직 구직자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으로 좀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 혹시 조언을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